자, 어, 우리 토끼띠 분들이 감수성도 예민하고 그리고 다재다능한 그런 분들도 많으시고 기술적인 면에서 어, 내 손기술로 벌어먹고 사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고 또 우리 어, 토끼띠 분들이 이렇게 조상의 업, 업으로 조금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조상의 덕으로 또 살아가시는 그런 분들이 우리 토끼띠 분들 중에 상당히 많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제 보면 내년 병오년이 아, 우리 토끼띠 분들에게는 마냥 웃으면서 넘길 수 있는 그런 한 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좋은 말씀을 많이 해드려야 되는데 아, 염려스러운 말이 자꾸 나가네요. 그런데 아, 그래도 어, 조심해야 될 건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우리 토끼띠 분들이 저기 병오년에는 조금 시끄러운 일들을 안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뭐가 이제 뭐 크게 하려고 벌려놓았던 일들이 좀 시끄럽게 들릴 수가 있겠고요. 어, 내 뜻대로 어찌됐든 내 뜻대로는 어, 흘러가기에는 어, 내년 이천이십육 년이 토끼띠 분들에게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그런 한 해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우리 토끼띠 분들이 내년에는요, 너무 말을 많이 하면 안 돼요. 여기저기 약속 같은 거를 많이 하면 안 됩니다. 스스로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는 그런 해운년이 될 것 같기 때문에 너무 약속 같은 것도 많이 하시면 안 되고, 특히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거나 또 공직에 계시는 분들도 그렇고, 아, 그 서비스 업종이라든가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아, 뭐 특히 보험회사 같은 이런 일을 하시는 분들이, 어, 장담하는 말은 하지 말아야 되겠다. 항상 어, 내가 살아남을 그런 길은 열어놓고, 어, 영업을 하셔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내년에는 내 꾀에 내가 넘어가야 되는 그런 해운년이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조심스러운 그런 부분적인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토끼띠 분들이 음, 그러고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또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이 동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거래처, 아, 이렇게 거래처를 끼고 일을 하시는 그런 저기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상대방의 목소리에 경청을 해야 되고요. 어, 말실수는 내 입에서 나가는 거지 상대방한테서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수를 미연에 방지를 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말에 경청을 해야 되고, 상대방이 어떤 의도로 얘기를 하는지를 간파를 해야 되고, 섣불리, 어, 내가 결정이 서기 전에는 약속을 하지 말아야 돼요. 대답을 하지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인 같은 데도, 어, 내가 조금 아, 조금 마음이 내키지 않는다 이러면 과감하게 사인을 어, 접는 것이 맞아요. 그래서 내년 한때는 그런 실패의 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토끼띠 분들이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음, 공직에 계시거나 회사원이나 그 서비스 업종에 계시거나 어찌됐든 월급을 받으시고 또 나라에 녹을 드시는 분들이 아, 불명예스럽게 명예퇴직을 하게 되거나, 아, 그리고 조금 내 자리가 시끄러운 그런 운이, 그런 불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상당히 토끼띠 분들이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나한테 해당이 안 되면 몰라도 나한테 만약 해당이 될 것 같다 내지는 어, 되는 것 같다 이런 분들은 어, 미연에 방지를 하시면 어, 괜찮게 넘어가기 때문에 미연에 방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년에 토끼띠 분들은 좀 상당히 조심하셔야 되겠다. 일을 너무 많이 벌리지 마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뭐 영업을 하거나 장사를 하거나 오히려 토끼띠 분들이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아요. 어, 재물도 그렇고 아, 뭐 금전 문제나 재물적인 문제에서는 그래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손님과의 마찰 이런 것만 조심하면 되겠고, 어, 돈은 뭐 돈대로 금전은 금전대로 그렇게 열리는 거 열리니까 그거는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공직에 계시거나 어, 회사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도 명예적인 부분에서 이렇게 조금 안 좋고 이렇지 어, 금전 같은 거는 걱정은 뭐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벌 만큼 벌고 내가 벌었으면 내가 쓴 만큼 또 나가게 되고 이러기 때문에 그 금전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만 어, 문서화, 문서화를 하, 해야 하거나 내가 무슨 문서를 남겨야 하거나 계약을 해야겠거나 이런 분들은 어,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럼 우리 토끼띠 분들이 어, 어, 언제까지냐? 이게 상반기하고 중반기 때 이런 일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어, 토끼띠 분들이 하반기에는 또 운이 확 뒤집혀요. 아주 강력하게 좋은 금전의 운이라든가 또 명예의 운이라든가 이런 운이 하반기에 확 들어오기 때문에 그 하반기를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때를 기다려야 돼요. 어, 상반기에 너무 조급하게 동업을 하시는 분들과 너무 약속을 빨리 잡아서 어, 상반기에 뭐 체결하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때를 기다렸다가 중반기 지나서 하반기에 웬만하면 상반기에 그 몽땅 하반기에 미루는 것이 토끼띠 분들의 가장 현명한 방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확 뒤집어져 가지고 상반기에 그런 불운이 뒤집어져서 그게 대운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하반기에 뭘 내가 하든 내년 하반기로 다 미뤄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때를 기다리고 도전을 하면요, 실패는 없어요. 거의 다 내가 원하던 곳까지 가거나 어, 거의 다 달하거나 이런 어, 저 호재를 누리기 때문에요. 때를 기다리는 것이 상당히 어, 중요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우리 토끼띠 분들이 재주가 좀 남다른 분들도 많으시고 끼도 많으시고 이래서 영업의 달인들도 많으세요. 그리고 내년에는 토끼띠 분들이 특히 뭐 보험 사거나 그리고 서비스 업종에서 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의 이렇게 주고받는 것이 많은 그런 분들한테는 상당히 내년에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요. 어, 정말 그 상반기에 조금 실패가 있었다 하더라도 내년에 하반기에 그것을 다 보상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하반기에 어, 그 기운을 꼭 잡으셔라 이렇게 말씀을 하게 어, 말씀드리겠고요. 자, 부부 사이에는 내년에는 어, 싸움들을 하시면 안 돼요. 부부 사이의 애정이 조금 티격태격하는 그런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혼자 사시는 분들이야 뭐 걱정이 없지만 또 부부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가정이 편안해야 되니까요. 어, 싸움 같은 거 웬만하면 피할 거 피해, 아는 사람이 피하는 게 맞아요. 모르는 사람은 피할 수가 없어요. 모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는 분들이, 토끼띠 분들이 어, 피할 건 피하시고 이래서 슬기롭게 부부 생활 음, 넘어가야 되겠고요. 그리고 내년에 이 애정운이 어, 그렇게 받지 못한 게 우리 연인인 분들이요. 어, 잘 만나 오다가도 내년에 뭐 부모가 반대했거나 뭐 친구들이 뭐 한마디가 연인 사이가 조금 소원해지거나 헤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남의 방해로 어, 연인 사이가 헤어질 수, 헤어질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들어와요. 그래서 귀 닫을 건 닫아야 되고 내 주관만 확실하다면 어, 내가 좋다 하면 남들이 살아줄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 싱글이거나 이런 분들 또 음, 결혼 정년기에 계시는 그런 범띠 분들이 어, 내가 내 생각이 먼저다. 남보다도 엄마 아빠가 살아줄 것도 아니고 또 친구가 살아줄 것도 아니기 때문에 내 인생은 내가 개척한다, 이런 마인드로 어, 연인과의 불화협품을 잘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위기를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건강운을 볼 때는요, 고혈압이라든가 혈압계통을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내년에는 토끼띠 분들이 아, 좀 암, 암으로 암 검사를 좀 하셔야 되겠어요. 뭐 작은 거든 큰 거든 어, 암 이게 이렇게 종양으로 인해서 토끼띠 분들이 조금 고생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년 어, 운이 조금 건강적으로 심려 끼칠 수 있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심하라 해서 되는 건 아니지만 미리 미연에 이제 뭐 연초에 건강검진을 하시든가 중반기에 한번 해보세요. 연초보다도 중반기에 어, 많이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토끼띠 분들 제가 음, 좋은 운은 하반기에는 분명히 들어오는 건 있지만, 좋은 운을 먼저 말씀드리면, 어, 토끼띠 분들이 다 그 저기 안 좋은 분을 흘려보낼 것 같아서 제가 미리 조심해야 될 그런 운세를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조심해야 될 그런 일들은, 어, 우리 토끼띠 분들이 정말로 심사숙고해서 잘 생각해서, 어, 나한테 맞게끔 적응을, 어, 적용을 하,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우, 상당히 이거 걱정이 좀 되는데, 제가 또 이제 띠별로도 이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띠별로도 운세를 봐드릴 거니까 또 해당되지 않은 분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되, 그래도 걱정할 문제는 미리 막고 가는 게 현명한 거기 때문에 조심할 건 조심하시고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토끼분들이 내년, 내년 하반기에는 대반전의 운을 맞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분들이 하반기에, 어, 상반기에, 어, 실패가 좀 있었다 하더라도 하반기에 많이 그것을, 어, 보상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들어오니까 또 이천이십육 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토끼띠 분들이 잘 준비하셔서, 어, 연초에 좀 홍수매기도 좀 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삼재도, 삼재도 많이 끼고 하기 때문에 어, 그거 넘어갈 거는 상반기에 넘어가서 진짜 크게 막아야 되고 조금 막게 되고 이제 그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홍수매기 같은 거 이런 거 좀 삼재풀이랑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막 해야 될 분들이 아마 토끼띠 분들은 많을 것 같아요. 자, 감사합니다.